저도 항상 여자친구랑 배그 하는데 여자친구가 배그 더 잘하거든요?
헐, 멋있다.
맨날 아 살려줘 살려줘 이러고 살려주고, 저는 그냥 구상, 구상 갖다 주고 막 그러는데.
헐, 심쿵. 우와.
사랑을 담아서 굿, 굿, 구독.
안녕하세요.
Hi hi. 저희 일 등, 일 등 목적으로 해요.
일 등을요?
네.
알겠습니다. 그러면 여기서 차고에서 강북 가실래요?
좋아요.
일 등 목적으로 하시는 거 보면 잘하시나 봐요.
아니요, 못해요.
<laughs>
항상 존버 하다가 오 등 안에 들다가 그러다 죽어요.
어, 앞에 차 있어요. 도로가로 바로 오세요.
어, 어, 어디, 어디. 저, 저도 탈 것 같은데, 제가?
어, 안 돼.
우리 뺏겼죠?
네, 뺏겼어요.
나 고라니 당할 것 같은데?
어, 나무, 나무 옆으로 가세요. 나무 옆으로. 반대, 반대. 반대.
살려주세요, 제발!
<laughs> 근데 진짜 비제이나 이런 거 아니에요? 목소리 많이 들어본 것 같아.
아닐 거예요.
아니, 안, 아닐 거예요?
네.
되게 밤늦게 게임하시네요.
저요? 그니깐요. <laughs>
저, 저도 원래 평소에는 일 없을 때는 여자친구랑 새벽까지 게임해요.
아. 뭐야? 오, 나이스. 뭐지, 얘네? 앞에 와서 서 있던데?
변태들이구만. 어, 한 마리 잡으셨네요.
변태인가? 아, <laughs> 제가 안 쏘고 절 보고 있었어요.
나이스. <laughs> 네, 쟤네가 놀란 것 같아요, 그냥.
뭐지? <laughs>
나이스, 나이스.
저희 갈까요? 오, 보정기. 아, 나같이 파밍하는 사람 없지? <laughs> 나같이 파밍하는 사람 없지? 아, 저 <laughs> 이분 전화 왔나봐.
짜잔. 튕겼어요.
아, 진짜요?
나이스. 여기 애들 안 왔다.
우와.
존버가 특기시니까 앞에 집으로 갑시다.
<laughs> 좋아요.
오! 깜짝이야.
뭐야?
<gasps> 잘못 눌렀어.
아, 쏘신 거죠?
아, 아, 네. 아, 죄송해요. 아, 저기 있다. 삼백삼십 방향 언덕 위에 보여요? 아싸, 기절. 못 잡을 것 같네요. 그냥 가죠.
에.
저도 항상 여자친구랑 배그 하는데 여자친구가 배그 더 잘하거든요.
헐, 멋있다.
맨날 아 살려줘 살려줘 이러고 살려주고, 저는 그냥 구상, 구상 갖다 주고 막 그러는데.
헐, 심쿵. 우와.
엠포를 단발로 쓰시는구나.
어, 어떻게 하셨어요?
배율 달아놨길래.
아.
그 제 여자친구가 처음에 그런 트리 탔거든요.
아, 진짜요?
근데 지금은 엠포 저보다 잘 쏘는 것 같아요.
와, 진짜 멋있다.
진짜 잘해.
그럼,
저희 여기서 자리 잡죠. 어, 여기 좋다. 경치도 좋고 자리도 좋고.
오,
제 앞으로 뛰어오거든요. 잡을 준비할게요.
네.
나이스 킬.
와, 나이스.
오, 무섭다.
오케이, 오케이. 와, 우와.
나이스 킬.
<laughs> 저기? 저기요?
네.
여자친구분이 더 잘하신다고요?
네, 애주부 진짜 잘해요.
와.
어, 위치 너무 안 좋다. 오! 어, 나 쏜다.
어디야?
쏘지 마세요.
우와! 잠깐만. 뭐야, 어디야?
아, 나 맞았다.
아니, 쟤네 왜 이렇게 잘 쏴? 쟤, 아니, 제가, 나, 나 이대로 못 가.
이쪽으로 오세요. 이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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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.
어디, 어디, 어디!
여기 안으로. 아. 가만히. 어.
가만.
아이고.
화이팅! 죄송해요. 아, 여기 틈이 있었구나.
나이스.
와. <gasps>
어.
자살해.
바로 앞에 있다. 오우씨.
안 돼, 안 돼, 안 돼. 와.
오우씨.
<gasps> 잠깐만, 나 소름 돋아.
한 명 남았어. 제발.
이분. 어, 어, 뭐야. 안 돼! 아, 에바야! 잠깐만! 아, 진짜 에반데. 아, 잠깐만! 야, 어, 아, 튕기는 줄.
찾았다.
와!
나이스!
나이스! 와, <laughs> 잠깐만!
아, 아, 너무 멋있었어.
와, 진짜 최고세요, 최고 빛.
제가, 우, 제가 우승한다고 했죠?
와, 장난 아니시다, 진짜.
축하드려요.
와, 축하드려요. 감사합니다.
<laughs> 네, 수고하셨어요.
수고하셨어요. 우와! 나가셨나? 나, 아.
어, 말 들리세요?
어, 네. 님, 저 사실, 저 방, 저 트위치에서 방송해요.
네. 네. 아, 진짜요? 이거 방송 중이었어요?
와, 네, 그, 막, 지금 장난 아니었어요.
아.
막, 와, 대박이라고.
어, 유하? <laughs>
유하, 진짜, 유하 그랬어요, 방금.
어, 방송 뭐라고 치시면 나오는데요?
저요, 헤, 해르시요. <laughs>
아, 아, 이대로 치면. 아, 그러니까 목소리가 흔한 목소리는 아니야.
네네네. 네. 아, 근데 너무 감사합니다. 치킨 저 안 먹, 못 먹은 지 너무 오래됐었는데 최고세요. 빛이세요, 빛.
<laughs> 아니에요.
감사합니다.
네, 아, 수고하셨어, 잠깐.
와, 네, 안녕.
네.
호! 와, 근데 대박이다, 진짜. 어떻게, 아니, 저렇게 잘하면서 어떻게 못한다고 할 수 있지? 저렇게 잘하면은 나도 맨날 배그할 것 같아.